안녕하세요. 우선 저를 소개해드리자면 십 년차 치과위생사를 그만두고 평균 연령 육십오 세, 구천 세대가 살고 있는 부산의 시골 마을 주택에 와인바를 창업해서 평균 매출 사천만 원, 코로나 때 월 오천만 원 매출을 낸 와인바 창업 클래스의 정티처라고 합니다. 지금은 일주일에 두 번, 하루 여덟 시간을 투자해서 순수익 천만 원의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. 와인바로 월 오천만 원 이상씩 벌면 가장 좋은 점은요, 시간적 여유가 넘칠 정도로 많아졌다라는 것인데요. 예전에는 직장에서 정해진 시간까지 묶여 있어야 했지만 지금은 여유롭게 남편과 브런치를 즐기고 카페를 다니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탐색하는 게 일상이 되었어요. 은행 업무나 병원도 제가 시간 나는 대로 마음대로 다닐 수 있게 되었고, 무엇보다도 지금 난임병원에 다니면서 임신 준비를 온전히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행복입니다. 무엇보다도 제가 일을 하지 않아도 안정적인 수입이 들어올 수 있는 게 경제적인 걱정 없이 몸과 마음을 충분히 쉬면서 온전히 준비를 몰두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이렇듯 여유롭게 살 수 있다는 게 저에게는 진짜 꿈만 같아요. 경제적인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예전에는 꿈도 꾸지 못했던 작고 반짝이는 것들, 넓고 쾌적한 집, 내가 원하는 차를 가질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아요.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돈이 있어도 살 수 없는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부모님이 편찮으시거나 갑자기 큰 경조사비가 필요할 때 예전 같았으면 걱정부터 앞섰을 텐데 이제는 크게 부담 없이 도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기쁨이었고, 사랑하는 사람에게 아낌없이 제가 베풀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행복이더라고요. 경제적인 자유가 주는 삶의 변화는 단순히 더 좋은 것을 가지는 것뿐만 아니라 소중한 순간에 망설이지 않고 결정할 수 있는 선택권을 가진다는 것입니다. 처음에는 와인바로 처음 창업을 한 건 아니었습니다. 처음 장사하고 싶을 때 한 번쯤은 생각해본다는 카페 창업, 저도 해봤었는데요. 프랜차이즈와 대형 카페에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. 하루 십만 원 매출 내기가 너무 힘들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시어머니와 함께 닭볶음탕을 창업했었는데 아무래도 소주 장사다 보니 진상 손님이 많아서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았어요. 특히 여자가 하기는 좀 힘들더라고요. 창업이 처음이어서 정보의 모든 것들이 좀 부족했고 경험이 부족했기 때문에 수익은 거의 나지 않거나 낮았었습니다. 퇴사한 후로부터는 와인 공부를 좀 하면서 다시 와인바로 창업을 시작을 했고, 퇴사하고 와인바 창업을 한 육 개월 만에 월수익 천삼백만 원을 냈습니다. 하루에 버는 수익이 제 십 년차 월급보다 많을 때는 진짜 현타가 많이 오더라고요. 평생 치과일밖에 몰랐기 때문에 자그마한 도전조차 막연하고 무서웠었는데, 아, 나도 해보면 할 수 있구나, 잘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와인바 창업을 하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.
제가 창업을 하게 된 이유는 결혼을 하면서 미래의 장기적인 계획을 짜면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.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좀 많이 보내고 싶고 추억을 많이 쌓고 싶었기 때문에 그러려면 시간적 여유가 많이 필요했었고, 그에 따른 경제적 여유도 같이 따라줘야 아이가 먹고 싶은 것, 사고 싶은 것을 주저없이 해줄 수 있는 엄마가 되고 싶은 저의 목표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. 치위생사라는 직업은 일단 전문적이고 치위생사 면허증이 있으면 전국 어디든 가서 일을 할 수 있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었지만 출산 후에 경력 단절이라는 두려움도 걱정이 되었고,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이를 맡겨두고 일을 해야 된다는 생각에 아이에게도 정말 미안했었고, 혹시나 아이가 아프게 됐을 때 제가 일을 뿌리치고 당장 달려갈 수 없었을 때 가장 미안함이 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. 제가 와인바로 창업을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. 다들 와인바라고 하면 돈을 많이 들여서 인테리어에 힘을 주고 비싼 와인들을 구매해놓고 와인 소믈리에 자격증이나 와인을 열심히 공부를 해야 창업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것도 쉬운 길이 있습니다. 저와 같은 상황에서 고민하고 계시거나 걱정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제 시간을 쪼개서 와인바 창업할 수 있는 비법서를 전자책으로 만들었습니다. 아래 고정 링크를 클릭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까 한번 읽어봐 주세요. 저는 와인바 창업에 대한 영상을 꾸준히 올릴 예정이니 아직 고민이 되시거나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